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 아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저와 앞에 계신 분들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거룩한 주일날을 맞이하여 주님 존전의 대면으로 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각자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 어쩌면 산다는 것은 기다림의 연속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글피 계속해서 우리는 기다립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요셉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또 기다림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기적을 경험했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믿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때 빨리 주님께서 오셨으면 좋겠다 기다리면서 우리가 오늘 또 예배에 참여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주님의 오심을 기다렸는데 바벨론 포로기 때에는 정말 간절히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감동 감화하여서 이사야 선서를 기록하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거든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에 그들은 지쳐가고 정말 곤고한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로 하여금 너희들은 어, 위로자 하나님을 기다려라.
어, 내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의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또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에 보면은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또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포로 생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위로자를 보내주실 것을 말씀해주고, 특별히 바사왕 고레스를 일으켜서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나 주가 기름을 부어 세운 고레스에게 말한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굳게 잡아 열방을 네 앞에 굴복시키고 왕들의 허리띠를 풀어놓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결과 비씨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던 유다는 비씨 오백삼십팔 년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예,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면서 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어, 포로 귀환을 통해서 어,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 그들은 아무 희망이 없습니다. 그들이 무기가 있겠습니까? 무슨 전쟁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겠습니까? 그 아무런 희망이 없는 백성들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언약하신 대로, 어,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을 주신 대로 이제 언약을 이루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귀환시키시고, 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전, 어, 오백삼십팔 년에 이제 포로에서 귀환하면서 이십삼 년 만에 오백십오 년 사월 일일에 성전을 봉헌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갈 때 성전도 다 허물어졌었거든요. 성벽도 허물어지고. 근데 그런 성벽 성전들이 이제 차츰차츰, 어, 성전도 세워지고 성벽도 다시 쌓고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규모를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금방 어떻게 보면은, 아, 이제는 다윗의 언약대로, 어, 이스라엘이 이제 회복되어지고 엄청나게, 어, 부흥하고 성장할 것으로 기대를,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금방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 기간이 오랜 기간이 갔습니다. 사백여 년 정도 기간이 간 이후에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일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그리고 살다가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다. 그래서 그 남편 되었던 약혼한 어, 정혼자였던 남편이었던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고 했는데 어, 주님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말하기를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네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시고 예수님은 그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위로의 소식을 전해주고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산 소망을 주셨거든요. 여러분, 오늘날도 가만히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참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 대림절 기간 우리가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현대 사회 심리학자였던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은 위를 바라보며 미래를 바라보며 사는 존재가 우리 인간이다 라고 말했듯이 우리는 늘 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언제 역사하실까? 하나님이 언제 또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 고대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구십사 퍼센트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의 목적은 기다리는 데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좋은 사람을 기다리고 더 좋은 기회를 기다리고 더 좋은 소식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꿈을 안고, 아, 이 꿈이 이제 곧 이루어져야 될 텐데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도 다시 재림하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코로나로 인해서 지치고 상한 우리의 심령들이 위로되어지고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위로의 하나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누구죠? 그가 이십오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때 당시에 그 주님이 바로 오시기 전에 주님께서 빨리 이 세상에 오셨으면 좋겠다. 그리고서 기다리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케크레마티스메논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계시를 전달받고 주님의 강림을 위해서 기도하던 중에 이러한 큰 은혜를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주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멀지 않아 오실 거예요. 주님께서 어, 재림이 늦어지시는 것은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조금 늦어지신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약속하신 대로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소망을 잃지 마시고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님의 위로하심을 기다려야 되는데, 여러분, 이 위로라는 말이 어떤 말일까요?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에 보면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면서 위로라는 단어를 살펴봤더니 이런 단어입니다. 파레클레시스, 파라클레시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용기를 주다, 도와주다, 또 위로해주다, 구원해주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은 위로의 하나님이래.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요한복음에 보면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누구에 대한 얘기죠? 보혜사 성령. 성령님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바로 위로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구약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날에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누구를 늘 사모하며 살아가야 되냐면 위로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위로는 한계가 있어요. 어, 사랑하는 사람이 또는 주변에 있는 사람이 우리를 위로해주면서 괜찮아, 힘내, 어, 용기를 잃지 말고 우리에게 자꾸 어, 우리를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그러한 말을 하지만은, 그러나 어디까지 우리 인간의 어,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말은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힘을 내라고 은혜를 주실 때 우리에게는 온전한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의롭고 경건하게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유대 사회에서는 아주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랍비였던 힐렐의 아들이며 가말리엘의 아버지로서 에이디 십삼 년에 산헤드린 회의의 회장까지도 된 사람이 시므온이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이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냐? 메시아를 기다리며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에는 우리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의롭다라는 것은 디카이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정의롭다 이런 뜻입니다. 이 정의롭고 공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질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늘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과 지금 불통, 통하지 않아서 하나님 어디 계신지도 알지 못하겠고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의롭고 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었고 경건했다, 율라베스라는 단어인데 신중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리고 독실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경건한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있는 믿음의 사람, 이 사람을 가리켜서 경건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율법의 말씀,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꼭 붙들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경건한 사람. 근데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도 바로 정립되고 말씀을 늘 붙들고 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시대가 너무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누가 다스리던 시대입니까? 빌라, 빌라도 어, 총독이 다스리던 그러한 시대였고, 또 그리고 어, 경, 정치적으로도 또 나라가 또 나뉘어지고 아주 혼란한 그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빨리 우리나라를 독립시키시고 또 우리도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던 때였습니다. 시므온은 나이는 많았지만은 그러나 그는 항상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절개와 지조를 지키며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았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님은 누구에게 감동합니까? 누구에게 지시하고 감동을 할까요? 불의한 사람에게 절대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빗나간 사람에게는 절대 지시하거나 감동하지 않습니다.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채 세상과 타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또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에 의인 몇 명을 찾죠? 의인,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 가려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중보 기도를 하잖아요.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어, 그리고 열 명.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 땅에 의인 열 명 있으면은 정말 멸망시키실 겁니까? 아니야. 의인 열 명이 있으면은 멸망시키지 않을 거야. 근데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을 했습니다. 그럼 예루살렘은 어땠을까요? 예루살렘은 예레미야에 보면은 의인 한 사람을 찾으면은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을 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은 의인 한 명이 없어서 결국은 멸망을 하게 된 거예요. 로마의 디토 장군이 쳐들어와서 완전히 예루살렘을 쑥대밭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성벽을 어, 부수고 그, 어, 완전히 성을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엄청난 사건이 왜 일어났다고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생기게 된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어서 그가 어, 누구를 만났다는 얘기입니까? 성령의 감동을 받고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아이를 보게 될 것이다. 근데 그 말대로 성전에 올라갔다가 그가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것. 주님께서 오늘 오시든지 내일 오시든지 이번 주 토요일 날이 이제 성탄절 아닙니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의롭고 경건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그 사람이 한 사람이 되든지 열 사람이 되든지 아, 우리 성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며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두 가지 욕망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욕망이고, 다른 하나는 육체의 향락과 쾌락을 쫓아 세상으로 치닫는 욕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생각은 성령이 주는 생각입니다. 주일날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교회 나가야지. 오늘 미끄럽기는 하지만은 교회 나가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주셔서 어, 이렇게 오늘 예배에 다 참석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근데 그렇지 아니하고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생각은 마귀가 주는 생각이거든요. 에이, 피곤한데 집에서 푹 쉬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누가 주는 생각이냐 하면은 악한 영이 우리에게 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이제 어, 쉬자, 자자, 눕자 뭐 하면서 자꾸 우리의 생각이 엉뚱한 대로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모이기에 힘쓰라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시므온이라는 사람 어떤 사람이죠? 어, 성전에 들어가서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나이가 연로한 사람입니다. 아마 백 세 정도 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그러니까 아주 노인, 노인이었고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늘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했어요. 아, 오늘 주일날인데 오늘 교회 가야지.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의 성전에 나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어떤 감동을 받게 되느냐 하면은, 야, 어, 어, 앞으로 이제 네가, 어, 장차 태어날 메시아를 내가 안게 될 것이다. 이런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동대로 아기 예수님을 그가 맞이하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시므온은 백 세가 넘었을 것으로 추측을 하는데 무엇이 충만했다는 얘기입니까? 성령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 우리는 나이가 먹으면서 가면 갈수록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보통 나이가 많이 들면은 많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지게 되면은 하나님을 어, 의지하는 것보다도 자꾸 세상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려와 근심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건강도 걱정되고 자식도 걱정되고 비가 와도 걱정되고 눈이 와도 걱정하고 이렇게 자꾸 걱정거리가 늘어나고 있으면 아하, 내가 지금 나이를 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더 많이 하면은 나이를 아주 많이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또 나이가 많아지면은 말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신이 입으로 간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 나이가 들면서 자꾸 잔소리도 많아지고 그 다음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말이 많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이가 먹었구나. 내가 좀 더 말수를 줄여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또 나이가 들면은 욕심이 생긴다는 거예요. 어르신들 보면은 무엇을 모아다가 방에 자꾸 쌓아놓으려고 합니다. 자기 것을 조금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고 자꾸 다 쌓아놓고 베풀 줄도 모르고 이렇게 점점 점점 그렇게 변해지거든요. 여러분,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 아, 내가 지금 나이를 먹고 있구나. 아니면 우리 어머님이 저 상태가 되는 것을 보니까 나이가 들었기는 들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또 어, 나이가 들면은 어, 고집이 많아집니다. 연세가 들면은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합니다. 온고집으로 조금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꾸 고집을 부립니다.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면 아, 이제 나이가 저분을 많이 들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나이가 들면 염려, 근심이 많아지고 말도 많아지고 본능적으로 막 무엇을 갖다가 쌓아놓고 그리고 고집도 많아지고 이런 어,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시몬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시몬은 무엇이 많아지고 충만해졌냐면은 성령으로 충만해졌어요. 교회 나가서 항상 엎드려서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이 언제 오시려나 늘 고대하며 살았더니 성령 충만해서 아기 예수님을 그가 어, 뵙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여러분, 우리도 어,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우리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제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인데 성령 충만해요. 항상 어, 기도하고 또 말씀을 보고 그러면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주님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또 어떻게 역사하실지 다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한 것이 필요해요. 그 다음 네 번째, 영안이 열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성탄을 맞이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번, 이번에도 이제 성탄절을 맞이할 겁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그냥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뭐 성탄절이라고 어, 루돌프 사슴코 뭐 부르면서 그냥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가서 쇼핑하면서 아 성탄절이래 그래서 뭐 보낼 수도 있고. 근데 믿는 사람들은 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영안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시므온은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는데 오늘 네가 그리스도를 만날 것이다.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떤 부부가 아이를 안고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기를 시므온이 제가 한번 안아봐도 되겠습니까? 아기를 안게 해달라고 했고 그 아기를 안는 순간 하나님께 감동이 물밀듯 몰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내 눈이 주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았어요. 메시아이신 아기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고 그리고 이와 같은 축복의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안이 열린 거죠. 여러분 우리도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의 세계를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음성도 듣고 하나님의 뜻도 깨닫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바로 분별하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기다리는 인생입니다. 특별히 주님의 오심을 늘 기다리면서 다시 재림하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고 기다립시다. 멀지 않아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 모두가 다 영접하시고 특별히 이번 성탄절에는 꼭 예수님 영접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은 구십팔 장 드리겠습니다.